0.145%로 면허 취소 수준의 만취 상태였습니다. 알고 보니 술을 마신 뒤 식당으로 가던 길이었는데 지구대 옆에 있는 식당 주차장으로 착각하고 들어온 겁니다. SUV가 경찰서 지구대 주차장으로 들어옵니다. 주차를 마친 뒤 차에서 내린 운전자. 웬일인지 비틀거립니다. 경찰이 다가가 용무를 물어보자 운전자는 당황한 듯 차를 타고 밖으로 나가려 합니다.
방문 민원 때문에 왔다. 그래서 안으로 잠깐 들어오시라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아니요, 그냥 갈게요. 그 자리를 회피하려고.
수상한 낌새를 느낀 경찰. 차량 문을 열고 운전자를 끌어내린 뒤 음주 측정을 벌입니다. 역시나 이 운전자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0.145%로 면허 취소 수준의 만취 상태였습니다. 알고 보니 술을 마신 뒤 식당으로 가던 길이었는데 지구대 옆에 있는 식당 주차장으로 착각하고 들어온 겁니다. 이곳에서 직진하면 식당가가 나오는데요. 하지만 운전자는 왼편에 있는 지구대 주차장으로 들어갔습니다. 운전자는 주거지 근처에서 술을 마신 뒤 800m가량 차를 몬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경찰은 음주운전 혐의로 운전자를 검찰에 넘겼습니다.